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다. 아, 신길 일 구역 가로에서 아무 내용도 없어요. 이것, 이것도 저희가 심화 수업 시간에 배우는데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다. 이게 지금 종류가 여러 개가 있거든요. 첫 번째 가로 해가지고 아파트만.
네.
그러면 빌라는 상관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없어요. 이게 지금 어디서 일어나고 있느냐? 강남 삼 구하고 용산입니다. 그 다음에 가로 해가지고 지목이 도로인 경우로 한정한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. 그건 어디에서 나오느냐? 그건 모아타운에서 나옵니다.
음.
그러니까 아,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. 가로 도로로 한정한다. 그럼 여기 뭐 하고 있다?
모아타운.
모아타운 하고 있다. 즉 모아타운은 또 가로주택이랑 연결되는 거니까 그건 그쪽으로 가는 거고. 지금 이건 내용이 있어요, 없어요? 아무 내용이 없으면 이거는 신속통합입니다. 음, 신속통합 재개발을 하고 있구나.
음. 네.
이것만 봐도 딱 알 수 있습니다.
음.
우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고 읽고 어, 뭐로 분석한다고요?
신속통합?
예, 신속통합으로 분석하는 거예요. 그럼 아, 여기는 재개발이 하고 있구나. 재개발하고 있다고요.